저희는 비가 와도 이렇게 재밌습니다.
저희는 노빠꾸예요.
저녁 장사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오늘도 지난번과 마찬가지로 비가 내리고 있는데요. 근데 이번 주는 비가 좀 많이 온다 그랬어. 낭만을 즐기러 한번 떠나보겠습니다.
조금만 기다려.
<laughs> 매표소에 도착을 했고요. 여기 바로 앞에 여기서 체크인을 해야 된다고 하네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체크인 뭐 신분증 드려야 되나요?
네네, 어디 예약하셨어요?
A8번이요.
A8번이요? 잠시만요. 지금 현재 위치는 여기고요.
네.
선생님이 가실 곳이 K8번, 네, 여기거든요.
네. 차를 어디까지 낼 수가 있어요?
차는 여기까지, 위에서 한 300m까지 쭉 올라가시면 되세요.
<clears throat>
요렇게 들어가시면 여기 주차장에 주차하시고요.
아, 네. 네.
오른쪽에 보시면 수레 있거든요.
네.
수레에다 지금 실으시고, 오르막은 아닙니다.
네.
네, 쭉 가시면 되세요.
<clears throat> 아, 네.
네.
아, 비가 아주 낭만적으로 오고 있네. 날씨가 너무 좋은데? 갑시다. 도착을 했고요. 보시다시피 아주 낭만적으로 비가 내리고 있습니다. 저희는 미니멀 캠퍼라서 이런 구루마는 필요 없어요.
지금 여기 짐 많으신 분들은 여기 구루마 이용해서 옮기시면 될 것 같습니다. 저는 우산을 쓰고 있고 범대장님은 비를 맞으면서 지금 가고 있어요.
아, 주차장이 여기고요. 이렇게 데크길을 쭉 따라서 저희의 박진 오늘 여기 8번. 네, 8번 자리에서 오늘 묵으려고 하는데 어떨지는 한번 가서 한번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가보시죠. 되게 잘 돼 있다.
오.
비가 와도 빠꾸 없이 진행하는 범대장. 비가 아주 보슬보슬 내리고 있습니다. 뉴스에서는 비가 많이 내린다고 했었는데 아직까지는 심각한 수준으로 내리고 있지는 않아요. 이 정도만 내려줘도 충분할 것 같습니다. 보시면은 이렇게 이정표가 한 번 더 나오고요. 한번 가볼게요. 저희는 8번 데크라서 7번, 8번 금방 걸어오네. 이쪽이 오늘 저희가 텐트를 필 자리입니다. 텐트를 얼른 쳐볼게요. 낭만입니다. <laughs> 어때요? 비 온다 오니까?
상쾌합니다. 와, 완성인가요?
네.
와.
타프도 엘릭서 색깔이랑 맞춰서 제가 갖고 왔어요. 구하기 힘든 제품이에요. 저도 리셀가로 주고 샀던 건데 사실 막 엄청나게 투습이 좋은 제품은 아닌데 그냥 색깔이 이뻐서 샀습니다. 이제 비가 제법 내리기 시작했습니다. 다 젖었네요. 재밌다 그래도, 그지? <laughs> 저희는 비가 와도 이렇게 재밌습니다.
저희는 노빠꾸예요.
오랜만에 헬리녹스를 들고 왔습니다. 의자 설치는 15초면 끝납니다.
됐어.
비 와가지고.
엄마가 쓸까? 이거 조금.
비가 올 때는 안 왔었는데 텐트를 치기 시작할 때부터 비가 갑자기 많이 와서 비를 좀 많이 맞으면서 텐트를 쳤네요. 그래도 예상했던 것보다는 비가 많이 안 와서 괜찮은 것 같아요. 날씨가 지금 딱 습하지도 않고 춥지도 않고 딱 좋은 정도? 조금 쉬다가 이제 맛있는 저녁을 좀 해 먹어야 될 것 같아요. 좋다.
오늘 컨셉은 이제 백패킹과 오캠의 그 중간, 너무 맥시멈 하지도 않고 미니멀 하지도 않은, 미니멀 하긴 하지, 그치, 미니멀 하긴 한데 적당한 정도로. 저녁 먹으려고 이제 버섯을 씻으러 가고 있습니다. 오늘 저녁은 양념 고추장 돼지 주물럭.
와, 따뜻해.
침 흘려 앞에서.
너무 배고파요. 와.
될것 같기도 하고.
조금 더 있어야 되잖아.
짠.
짠.
이게 또 정말 낭만이 있습니다.
짠.
짠.
이것도 밀키스랑 비슷하다.
그지?
색깔 때문에 그런가?
해가 아직 안 졌어.
아,
제가 유튜브에도 짧게 글을 올려두긴 했는데, 제가 이렇게 영상을 찍어서 올리는 가장 큰 이유는 우선 내 취미 공유. 일반적으로 내 주변에는 백패킹을 하는 사람들이 별로 없어. 유튜브나 인스타 같은 데 보면은 되게 많잖아, 그지? 근데 내 주변에는 사실 많이 없거든. 한 3명? 두세 명? 신기하더라고, 백패킹 하는 걸 보면은 사람들이. 예전에는 백패킹을 정말 많이 했었는데 그때부터 이렇게 영상을 찍어서 업로드를 했으면은 더 좋지 않았을까라는 그런 생각?
그치.
뭔가 영상 기록도 되고.
기록이 참 중요한 것 같아.
맞아.
그냥 갔다 오면은 휘발성으로 날아가는데 찍어놓으면 나중에 두고두고 볼 수 있으니까.
그리고 이 제품을 쓰고 싶어 하시는 분들이 있거든.
공유도 되고.
오늘 제가 갖고 온 이 엘릭서 2가 딱 백패킹을 처음 시작하시는 분들이 입문용으로 사는 텐트였거든요. 5년? 5년 정도 된 것 같은데 아직도 되게 잘 쓰고 있거든요. 그래서 제가 MSR 브랜드를 되게 좋아해요. 로고도 심플하고 이쁘고, 이런 텐트를 쓰고 싶은 사람들은 쓸 수 있도록 좀 알려주고, 근데 조회수가 잘 나오니까 계속 보게 돼. <laughs> 분석을 할 수가 있는데, 내 유튜브에 들어오는 사람들 대부분이 검색어가 백패킹이야. 백패킹을 검색해서 들어오는 사람들이 다 대부분이거든.
음.
그래서 아, 이 백패킹에 관심이 있는 사람들이 되게 많구나.
그치, 백패킹이 재밌긴 해. 오토 캠핑도 재밌긴 한데 좀 편안한 감이 없지 않아 있고 백패킹은 조금 더 액티브한 느낌이 있어.
맞아. 어딘가를 가야 되잖아, 가방을 메고, 그지?
응.
이런 힘듦을 좀 보는 거를 좋아하는 것 같아.
아, 그치.
내가 하지 못하는 것들.
안 해봤어.
느낌 있는데? 저녁 장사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뎅탕의 시간이 왔습니다.
와! 짠! 반합에다 해먹을 거야.
반합에다가 부산어묵을 꼬치에 껴가지고 아주 시원한 육수를 만들려고 집에서 무랑 양파랑 이것저것 많이 갖고 왔어요. 그럼 먼저 꼬치를 껴볼까?
응.
오뎅탕에 물을 넣어줘야지 아주 시원한 맛이 나요. 알지?
응.
와, 지금 이 오뎅탕 냄새가 미쳤습니다. 진짜 맛있을 것 같아. 오뎅탕에다가 아주 시원한 맥주를 한잔 해볼게요. 짠!
짠! 맛있다.
조금 쉬다가 설거지 정리하고 텐트 안에 들어가서 다시 켤게요. 네, 이제 텐트 안으로 들어왔어요. 설거지를 다 하고 들어왔는데 저희가 지난주였죠? 황산 갔을 때가? 지지난주인가? 지난주지.
지난주? 였던 것 같아.
지난주에 황산 갔을 때 이제 어드밴스 프로 2를 가지고 갔는데 완전 딱 맞춰서 저희가 잤었잖아요. 근데 여기는 이제 엘릭서 2, 이것도 똑같이 2인용인데 한번 보여드릴게요. 대신 여기는 전실이 있어요. 전실이 있어가지고 이렇게 신발이나 이런 용품들을 보관할 수 있는 곳이 있어서 어드밴스 프로보다는 조금 더 여유롭게 공간을 쓸 수가 있고, 반대편에도 똑같이 전실이 있어서 이렇게 가방 같은 거를 아주 용이하게 보관할 수가 있어요. 찔릴 수도 있겠다.
시간이 9시 20분인데 11시가 매너타임이더라고요. 그래서 이제 설거지도 다 했고 간단하게 이제 저기 세면장 가서 양치하고 그러고 바로 취침을 하려고 합니다. 와이프도 취침할 준비를 끝내고 이제 자려고 하네요. 잘 자. 저희도 이제 일찍 자고 내일 아침 일정을 다시 소화시키도록 하겠습니다. 잘게요. 이게 이제 윙텐트라는 건데 사실 굉장히 좋은 종류의 타프는 아니거든요. 예, 근데 비 올 때는 처음 써봤는데 그래도 내수압이 나쁘지는 않은 것 같아요. 제가 쓰고 있는 엘릭서2랑 색깔을 맞추려고 갖고 왔는데 괜찮은 것 같습니다. 색깔이 잘 어울리죠. 이제 후다닥 아침을 먹고 철수를 해봐야겠네요. 일어나세요.
와.
진짜 맛있다. 제 어머니가 작년부터 김치를 직접 담그기 시작하셨는데 진짜 맛있게 됐어요, 김치가. 엄마 짱!
어머니 짱!
예. 정리를 마무리했습니다. 8번 데크가 제가 봤을 때는 제일 프라이빗하고 좋은 것 같아요. 구석에 있어서 왔다 갔다 하는 사람들도 없고. 그럼 이제 하산하도록 하겠습니다. 안녕.